윤석열 대통령은 오일 신원식 국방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재송부를 국회에 요청했습니다. 대통령실 대변인실은 언론 공지에서 윤 대통령은 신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재송부 요청안을 재가했다고 말했습니다. 윤 대통령이 설정한 재송부 기한은 육 일까지입니다. 국회가 이번 기한에도 재송부 요청에 응하지 않으면 윤 대통령은 청문보고서 없이 신 후보자를 임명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앞서 윤 대통령은 지난달 십오일 신 후보자 인사청문 요청안을 국회에 보냈습니다. 국회는 인사청문회법에 따라 인사청문 요청안이 송부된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청문보고서를 정부에 송부해야 하지만 마감일인 전날까지 송부하지 않았습니다. 대통령은 국회에서 기한 내 청문보고서 채택이 불발된 경우 십 일 이내의 기간을 정해 청문보고서 재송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